음방 때는 비니 못 쓰지? 맞다. 맞아요. 비니 쓸까요, 여러분? 여러분 괜찮으시면 저는 좋아요. 음방 때 비니 쓸까요? 괜찮아요, 여러분? <laughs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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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니 아니. <laughs> 아니 아니. <laughs> 안 돼요. 아니야. 안 돼, 안 돼, 아니야. 네, 좋죠. 좋아요? 정말로요? 아니야. 비니 반대합니다. <laughs> 알겠어요. 절대 안 돼. 제발 써. 제발 쓰라는데요? 저분께서 제발이라고 하셨으면은 제발이면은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좋아, 써. 비니 아니. No! Yes! <laughs> 아니에요. 비니는 평상시에 쓰고 다닐게요. 제발 누구야 나와. <laughs> 안녕. 헤이!